큐레이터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숨어있는 포인트가 좀 많은 전시장이어가지고 오늘 그것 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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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고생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있고, 예.
이렇게
조명 색도 바꿔서 장, 장점이 많은 그런 전시장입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안녕하세요.
잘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르플로 이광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서울 마포구 연희동이라는 데 나왔는데, 여기 어디냐면은 저희 르플로 마루 보실 때가 서울에서 전시장이 몇 군데 없어요. 을지로에 하나 있고, 근데 요번에 서울 여기 연희동에 저희 전시장을 오픈을 해가지고 저희 대리점 전시장인데 그 전시장 좀 소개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비게이션에다가 어썸 스페이스라고 치시면 그 나오고, 이제 오시면 여기 보시면 간판 어썸스페이스라고 간판 있고, 참고로 저기 일 층에 원할머니 보쌈 있는 건물이니까 원할머니 보쌈이 보이면 제대로 찾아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입구는 여기고, 이렇게 해서 여기 문 열고 들어가면 이제 어썸스페이스 전시장에 들어가시는 거고, 전시장은 이 층, 삼 층 이렇게 두 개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전시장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네, 여기 건물 새로 리모델링한 거라 여기 엘리베이터도 있어가지고 엘리베이터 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시면 여기 어썸스페이스, 여기가 저희 서울에 새로 오픈한 연희동 전시장입니다. 그래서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지금 찍고 있어요.
아, 아, 오늘 이렇게 딱, 딱 맞췄네요.
<laughs> 그래서 예, 이렇게 해서 전시장 들어오시면 아주 멋있는 전시장 돼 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르플로 이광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여기 서울에 있는 어썸 스페이스라고 전시장 소개하러 왔는데, 저 맨날 혼자 찍다가 여기 이제 전시장 담당하고 계시는 오지영 과장님하고 오늘은 같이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시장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소개해 드릴 거고, 여기 계신 오지영 과장님은 저희 그 인천 쪽에 어썸 플로링이라는 대리점 쪽에 근무하시고 계시고, 여기는 어썸 플로링이라는 데에서 운영하는 마포구 연희동에 있는 어썸 스페이스입니다. 그래서 생각외로 서울 쪽에 저희뿐만 아니라 그 전시장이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 전시장 이따 소개해드리면 아시겠지만 되게 고급스럽고 제품도 여러 회사 제품 돼 있고, 여기 친절하신 과장님께서 제품 소개나 상담도 잘 도와주실 거니까 여기 방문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어썸 스페이스에서 모지원 과장으로 일하고 있는 네, 여기 큐레이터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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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전시장은 일단 조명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보시기에 적합한 환경으로 최대한 신경 써서 만들었어요.
네. 예. 예. 예.
오픈할 때 이제 소비자분들이 최대한 그 전에 불편함을 느끼셨던 거를 좀 해결해 드리고자 숨어있는 포인트가 좀 많은 전시장이어가지고 오늘 그것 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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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 참고로 여기 그러니까 어썸 플로링이 인천 쪽에도 전시장이 있어요. 인천 주소가 어디에 있죠?
네, 맞아요. 검단의 원당대로 육백팔 번 안길 구 다시 사십육인데 어, 거기는 이제 일 차 전시장이었고 이제 이쪽에 새로 오픈한 전시장은 살짝 개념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 그쪽에도 많은 제품이 전시가 되어 있어서 만약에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쪽 전시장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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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그리고 여기 어썸 플로링이 수도권에서는 되게 이름 있는 업체고 전시장도 두 군데를 운영할 정도로, 그러니까 서울 쪽에서 오실 분들은 여기로 오시면 되고 인천이 가까우신 분들은 그쪽으로 가셔도 되고 뭐 편하신 대로 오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전시장 이제 여기 대표님하고 여기 과장님하고 이렇게 디자인이랑 직접 하셨는데 고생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이 전시장의 장점?
어, 네. <laughs>
뭐 이렇게 어필하고 싶으신 점? 네.
음, 장점은 일단 저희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내 조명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고 거기에 플러스 이제 자연 채광에서도 어떻게 연출이 되는지 볼 수 있게끔 통창인 곳으로 저희가 좀 골랐었고요.
예. 네. 예. 네. 예. 예.
거기에 이제 더 넓어진 전시판으로 이따가 보시면은 <laughs> 아시겠지만 다른 전시장 사이즈보다 더 크게 제작을 해서 전시판을 보실 때도 좀 더 시원시원하게 보실 수 있어요.
네. 예. 네. 예. 예. 참고로 제가 이제 설명드리자면 보통 이제 판넬 전시를 하는데 보통은 판넬 크기가 마루 한 평 정도 되는데 여기는 <clears throat> 한 두 배 정도 크니까 좀 더 큰 판넬로 보실 수 있고, 여기 조명도 색깔이 리모컨으로 이제 바뀌어 가지고 색깔이 한 세 개 정도인가 뭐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예. 이런 조명도 있고, 예.
이렇게
마루 컬러가 조명색에 따라서 컬러가 많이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조명까지도 같이 조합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시장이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전시장을 가보면 제일 중요한 게 조명인데, 조명 설치를 잘못하면 그 판넬에 약간 그늘지기도 하고 좀 아쉬운 면이 있는데, 여기는 제가 와서 보니까 이거 판넬을 빼고 조명을 바꾸면 조명이 잘 들어와 가지고 조명적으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여기만한 전시장은 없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오셔서 보시면 다양하게 조합해 보실 수도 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 전시장만의 특장점 있는데 그거 한번 좀, 네.
아, 어, 일단은 위치가 장점인 것 같고요.
네.
왜냐하면 서울 그래도 중심가에 있는 연희동에 위치하고 있어서 교통이 접근성이 일단 편리하기 때문에 근처에서 찾아오시기가 쉬워요.
예. 예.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브랜드가 <laughs> 브랜드가 여러 가지를 저희가 전시를 해놔서 사실 여러, 그러니까 전시장 하나하나 돌기 힘드시잖아요.
예. 예. 브랜드가 많죠. 예. 예. 네.
근데 저희 전시장 오시면 한 번에 오셔서 이제 여러 가지 브랜드를 같이 비교해 보실 수 있어서 네, 그것도 저희의 장점인 것 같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저희가 좀 포인트로 삼은 거는 뒤쪽에 보시면은 필름이랑 요즘에 벽지 조합을 많이 어, 그 찍으셨잖아요.
네. 예. 네. 예, 예. 아, 맞아요. 제가 유튜브 했었던 거, 그, 여기 보면은 제가 전에 한번 찍었었는데, 그 디아망을 여기 샘플 작업을 해놨어요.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저는 디아망까지만 했는데, 여기는 디아망 그 더 신제품 포티스까지 돼 있어가지고 바로 빼서 마루랑 대보실 수도 있으니까, 뭐 필름도 있고, 그러니까 마루뿐만 아니라 마감재까지 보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추고 있는 그런 전시장입니다.
네. 포티스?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거기에다가 이제 저희는 사실 상시 운영이기는 하지만 예약제로 네, 받고 있어서 일 대일 상담이 가능해서 좀 더 고객님께서 프라이빗하게 전문적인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는 게 더 장점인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예, 네, 네. 예, 그래서 네이버로 예약하시면 한 시간에 한 팀이죠. 예, 다른 분들하고 같이 보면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딱 예약제로 해서 과장님께서 소개해 주시는 아주 장점이 <laughs> 많은 그런 전시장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여기 한번 전시장 한번 전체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 이제 전시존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제품이 전시되어 있거든요. 과장님께서 어떤 제품 전시되어 있는지 저희 것만 말고 다른 회사 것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음.
어떤 제품 전시되어 있는지.
아, 네. 어, 우선은 구정마루 뭐 블론테부터 해서 뭐 타일형 마루 제니나 듀스, 품- 네, 원목도 있고 천연마루 뭐 이런 식으로 쭉 맞아요.
예, 예, 원목도 있고, 네, 예, 예, 프레스티지도 있고, 예,
뭐 그랜드 텍스처부터 해가지고 강마루 라인부터 원목마루 이렇게 다 세팅을 해놨고 이쪽 뒤쪽으로 오시면은 엘엑스 하우시스의 프로맥스랑 뭐 뒤편에는 에디톤도 스톤 라인은 다 디피가 되어 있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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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디엠 메종에 이번에 새로 나온 뭐 스톤 계열, 마블 계열 제품도 이번에 전시가 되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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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여기만 해도 브랜드 세 개가 전시되어 있고, 네,
그쵸? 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르플로 풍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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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희 존.
<laughs> 네.
저희 거는 제가 좀 이따 자세하게 다시 소개해드리는 걸로 하고, 네, 그 다음에,
네. 그래서 요렇게는 이제 풍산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에디톤 스톤, 그리고 다시 디엠 메종이 나오는데 디엠 메종 사이즈 업그레이드 됐던 마제스티랑 텐우드 라인, 그리고 이제 씨비티 원목 라인 이런 식으로 디피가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테누두. 예. 예. 그러니까 여기 판넬에 이제 양쪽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거의 강마루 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간에 국내 원목마루가 좀 들어있다.
네. 맞아요.
천연마루랑 그렇게 돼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판넬이 되게 큰데 얼마나 큰지 한번, 한번 보여주시죠.
아, 네.
판넬 큰 거를.
<laughs> 저희가, 어, 사이즈를 업그레이드를 해서 판넬이 계속 나옵니다.
네. 엄청 커요, 판넬이. 네, 진짜 커요.
<laughs> 그래서 네.
그러니까 예, 보통은 한, 한 요 정도 사이즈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한 두 배로 키워가지고 훨씬 더 자세히 볼 수 있고.
네. 네. 그래서 요렇게 크게 나온 단판에다가, 어, 조명도 이제 색온도 각각 다르게 쓰실 수 있으니까.
네. 예, 예, 이렇게 조명 바꿔서 마루 색이 어떻게 변하는지 또 볼 수도 있고.
네. 맞아요. 그래서 요런 이제 색온도 변화에 따른 색감 변화의 차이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조명까지 같이 볼 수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인기벽지 디아망 이렇게 판넬로 샘플 작업을 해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희가 그때 조합했던 거, 이거 디아망 크림 화이트랑 이건 이제 듀플 헤일로 크림이랑 이렇게 해서 만약에 오시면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색 조합을 바로바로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장점.
네. 네.
제가 가본 마루 전시장 중에는 이렇게 벽지 이렇게 돼 있는 데는 저 처음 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추천해드린 조합도 있지만 여기 와서 생각하셨던 조합을 대보실 수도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 엄청난 전시장이죠.
<laughs>
<laughs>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제가.
저희가 지금 전시해 놓은 수종은 이제 엘엑스 하우시스의 디아망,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온 디아망 포티스 라인도 있고요.
네. 예.
신한 케이씨씨 월가드랑 파사드 제품들도 같이 전시를 해놨고, 필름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를 좀 여러 가지 준비를 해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현대부터 삼성, 영림, 엘엑스 이렇게 네 가지 필름을 같이 조합해 보실 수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마루 말고 다른 것도 보실 수 있다.
네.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랑 비교하기 위해서 샘플이 필요하신 경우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네.
예. 여기는 좀 비싼 마루. <laughs> 네.
맞아요.
네. 대접받는 분위기? <laughs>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신경을 많이 썼어요.
네. 공간이다.
네. 어머.
뭐가 떨어진 거야?
모르겠어요. 아니, 신경 안 쓰셔도 돼요.